고2 9모 39번. 여기부터 하자. Paper's mechanical property. Property의 속성이라는 뜻이죠. 원래 재산이라는 뜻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종이에 어떤 mechanical한 물리적인 특성이 있는데 그 특성은 lend themselves, 자기 자신을 빌려줘요. To 누구한테 빌려줘요? 얘가 전치사 to야. 왜냐면 뒤에가 동사가 아니니까. Folding과 bending한테 자기 자신을 바칩니다. 이런 느낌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빌려준다? 좀 느낌이 어색한 것 같고 paper의 mechanical한 property가 자기 자신을 folding과 bending에 갖다 바칩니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Folding은 접는 거고 bending은 접는 거죠. <laughs> 조금 다르긴 한데 얘는 개는 거고요. <laughs> 얘가 접는 거죠. 그래서 종이의 물리적인 특성은 스스로 갤 수 있게 해주고요. 접을 수 있게 해줘요. 요 정도로 의역하는 게 예쁠 것 같아. 다음 the cellulose fiber이 있어. Of which 어떤 건데 그것이 만들어진 이 of는 사실 made 뒤에 있던 게 앞으로 온 거예요. Made of 기억나? 중학교 한 2학년 때인가? 우리 뒤지게 막 했던 거 기억나? Made from이랑 made of랑 했었던 거? 그것이 만들어진 cellulose fiber는 fiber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요. 미에로 fiber 할 때 그 fiber라고 섬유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요 충분한 섬유가, 근데 어떤 섬유? 그것이 만들어진 충분한 섬유가 can be partially 부분적으로 snapped 되어져요. 꺾여집니다. In the area 영역에서. 무엇의 영역이죠? Maximum bending의 영역에서요. Maximum이니까 최대로 구부러지는 부분에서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허락해줘요. 무엇을요? Permanent 영원하다는 뜻이지? 영원한 crease 여기 밑에 써 있어요. 주름을 허락해줘요. 주름이 어떻게 되기를 허락해줘요? 얘네가 주름을 꾸며주니까 형용사겠네. To form 형성. 영원한 주름이 형성되게 허락해줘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종이를 아, 위에 막 복잡하게 써있지만 종이의 속성이 이런 거래. 개질 수 있고 접힐 수 있대. 그래서 종이가 한번 접히잖아? Maximum bending까지 접히잖아? 그러니까 반으로 딱 접잖아? 그러면 영원한 주름이 생기는 거야. 왜 있잖아. 종이를 접었다 폈는데 주름이 완전히 예쁘게 펴지지 않잖아. 어떤 짓을 해도 예쁘게 펴지지 않잖아. 접기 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종이를 maximum bend로 접어. 그러면 영원한 주름이 생기고요. 그동안 sufficient fiber, 충분한 fiber는요, remain 남아 있습니다. Undamaged 된 채로요. Undamaged요. 손상받지 않은 채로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다. 그리고 못 그리지만 한번 그려볼게.
종이가 있어. 내가 여기 반을 접었다. 여기에 주름이 지겠지? 그리고 여기 많은 부분은 주름이 안 지고 undamaged 된 채로 남아있겠죠? For the material, 그 재료가 not to crack and fall apart. 이렇게 fall apart, 쪼개지지도 않고요. crack, 부서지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undamaged 된 채로 남아있을 겁니다. 이건 반면에겠네, 그러면. 그 다음 답은 4번이니까. Indeed, 참말로. In this state, 이런 상태에서 이것은 pretty much maintain, 꽤 많이 유지합니다. Its ability, 그것의 능력을요. To 뭐 하는 능력인데 resist, 저항하는 능력이에요. 제가 40번 문제 때도 얘기를 했어요. resist 뒤에는 ing를 쓰는 것이다. 왠지 몰라요. 왠지 모르는 것들이 세상에 있어요. 도아야, 쉬. 그래서 being pulled apart, 봐봐. resist 뒤에 ing를 써야만 해. 근데 pulled 수동태로 써야 되죠? 그러니까 being pulled로 써야지 정확합니다. 혹시 이 부분에서 어법 문제가 나올까봐 한번 찝은 거예요. 그래서 저항하는 능력을 꽤 유지한대. 무엇을 저항해? pull apart 되는, 수동으로 해석해야 돼. 벌어지는, 멀어지는, 쪼개지는 걸 저항하는 능력을 유지해요. 하지만 이것은 또한 be torn인데 여기도 수동태네. 쪼개질 수 있어요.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Along, 어디를 따라서? The crease. 이거 또 나왔네요. 주름을 따라서. 왜 있잖아. 종이 반 접으면 이 주름 따라서 이렇게 푹 찢을 수 있잖아요. 찢어질 수 있습니다. If a point of weakness, 만약에 그 약점의 포인트라면, 약한 지점이라면, 작고 처음에 찢겨진 곳이 이제 opened up, 열려 있다면. 그죠? 이건 종이 특성이에요. 여기까지 다 종이가 어떤 mechanical한 property를 갖고 있는지를 얘기했어요. 사람이 갖고 있는 property는 재산이지만 종이가 갖고 있는 property, 종이가 재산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속성이어야 해요. 그다음 this winning combination of mechanical property, 이런 물리적인 특성의 윤도아. 승리적인 combination은 좋은 combination이란 얘기겠죠. 승리적인 combination이란 건. 그것을 허락해줘요. 뭐 하게 허락해줘요? To assume. 자, assume은 추정하다로만 얘기를 할까봐 여기다가 제가 따로 써놨습니다. Assume은 추정하다 있죠. 그거 말고 더 있죠. 근데 모든 영어 단어들은, 특히나 이렇게 많이 쓰는 영어 단어들은 뜻이 여러 개가 있어요. 자, 보자. 첫 번째 여기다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너희가 아는 가정하다 있죠. 근데 너희는 가정하다 하나만 쓰시죠? 아니에요. 떠맡다가 있어요. 그 일을 떠맡았다 이렇게 할 때. 그리고 띄다 있죠. 띄다 기억나세요? Take on. 그리고 가장하다도 있어요. 저는 가정하다, 가정하다 이게 한국말이 비슷하니까 이렇게 기억하고 있고 자세를 취하고 표정을 짓는 것도 있긴 한데요. 언젠가 쓰겠지만 요즘 많이 쓰는 거는 떠맡다랑 띄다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요. 이것은요. 띄는 걸 허락해줘요. 뭘? 그 모양. 어떤 모양? 어느 object든 any object잖아. 아무 object든. 그러니까 종이접기가 여기서 등장을 하는 거야. 어떤 물체건 그 모양을 띌 수 있도록 허락해 줬습니다. 종이가 그 특성들을 갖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종이가 어떤 특성이 있는지 얘기해 줬고 여기서부터는 종이가 그런 특성이 있는 덕분에 any object의 모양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학으로 접으면 학이 되는 거고 하트로 접으면 하트가 되는 거예요. 왜요? 이런 종이의 mechanical한 property 때문에요. Through 뭘 통해서요? 주름과 접는 걸 통해서요. Hence 그러므로 그 오리가미의 아트가 생겼습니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그 다음 there are 있다. Few 좋은 느낌 아니지. 거의 material이 없어. As good 그만큼 좋은 as 뭐뭐만큼이라는 뜻이 있잖아. 그래서 그만큼 좋은 material은 거의 없어. 종이 접기에 종이보다 적합한 종이만큼 좋은 재료는 거의 없습니다. Metal foil은 그 엄마가 요리하실 때 쓰는 cooking oil이에요. 그것은 can fold a crease. 할 수 있죠. 주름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control of the crease. 그 주름을 통제하는 것이 somewhat. 제가 somewhat이랑 somehow랑 몇 번이나 얘기해드렸어요. Somewhat이 다소, somehow는 어째선가 이런 뜻이라 그랬지. 나는 스펠링 비슷한 거를 이렇게 엮어서 외우는 경향이 있었어. 어렸을 때도 있었어. 지금도 좀 그래. 그래서 이렇게 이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다소 more difficult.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뭔 얘기하는 거냐면 아, 자, 큰 틀을 봐봐. 처음에 종이의 mechanical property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그리고 중간에서는 그런 property 때문에 오리가미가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에 뭐야? 근데 metal foil은 어렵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잖아. 그리고 플라스틱 종이는 doesn't tend to, 플라스틱 종이 내가 상상을 해봤는데 막 그런 거 아닐까? 뭐 L자 파일 같은 거 이런 거 있지. 그 우리 학원 교재 앞에 표지 플라스틱 있잖아요. 그런 느낌 아닐까요? Doesn't tend to hold a crease at all. 아예 주름을 잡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뭐일지라도. 아, 그럼 이 플라스틱 sheeting은 아마 비닐봉지 같은 건가 보다. 이것이 매우 부드럽지 않는 한 조금 단단하면 아예 접히지가 않아요, 플라스틱은. 그리고 그 in which case 그 경우에 이것은 부족해지죠. 어떤 게? Rigidity. 이런 단단함. 근데 어떤 단단함이에요? 요구되는 수동이야. 요구되는 단단함. 뭐에게 요구되는? Of는 그 있잖아. 우리 옛날에 사형식 할 때 뭐 cook, make, buy 이렇게 만들어주고 사주고 요리해주고 갖다주고 이런 것들은 for를 썼고 요청하고 질문하고 이런 ask, require, request 뒤에는 of를 쓴다. 요거 기억해? 초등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하셨네. 아, 초등학교가 아니다. 중학교 때. 어쨌든 중학교 때부터 수업 들으신 분은 이거 기억하시는 거죠? 그래서 require 뒤에는 of를 쓴다. A good wrapping material. 좋은 포장 재료로 요구되는 그런 단단함이 좀 부족하대요. 자, 그래서 결국은 플라스틱 sheeting도 안 되고요. Metal foil도 안 됩니다. So, 그래서 it is its ability. 이것은 그것의, 자, it that 강조구문이에요. 이것은 그것의 능력이에요. 그것의 능력을 강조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it that 강조구문은 알지? 이렇게 문장이 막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이걸 강조하고 싶어요? 이 부분을 it that 사이에 쓰고 나머지 부분을 뒤에다 쓰는 거죠. 만약에 반대로 내가 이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that 뒤에다가 이 주어 동사를 쓰면 되는 거예요. 얘는 주어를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에 바로 뒤에 동사가 오면 됩니다. That 뒤에. 이것은 바로 그것의 능력이에요. 뭐 하는 능력이요? 주름을 잡고 있는 능력이에요. 뭐 하면서? 유지하면서요. 그 stiff 단단함을요. 단단함 두 번 나왔네요, 오늘. That makes paper uniquely suited. 독특하게, 그러니까 유일무이하게 적합하게 만드는. Make 기억나냐? 오형식이니까 오형식 뒤에 목적어 뒤에 목적 보어 써야 되죠. 근데 종이 입장에서는 저라면 이거 어법 문제 내기 좋을 것 같아서 그래요. Suiting이냐 suited냐 이런 문제 낼 수 있죠. 적합함을 주는 건지 적합함을 받는 건지. 근데 종이 입장에서는 적합함을 받는 게 좋겠지. 누구에게? 이런 목적에게 이렇게 되는 거라서 자, 이 내용은 처음에는 종이의 mechanical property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요. 그 얘기를 이렇게 반이나 했고 그 다음에 오리가미의 아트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는 다른 재료로는 조금 그렇고 종이가 suited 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